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를 사랑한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아멘. 할렐루야. 계속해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목적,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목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특별히 말씀 전하기 전에 기도를 부탁드리는 것은 어제 오이현 집사님이 어제 일하시다가 일 나갔다가 좀 높은 데 떨어지셨나 봅니다. 그래서 다행히 머리는 다치지 않으신 것 같은데 손 이런 데가 좀 많이 골절이 된 것 같아요. 상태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래서 지금 성가롤로 이제 급히 입원하셨는데 오늘 아침에 전화해봐야 정확히 알 것 같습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회복을 위해서 또 가정에 이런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역사가 있도록 위해서 오늘 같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이 어떻게 보면 어떤 면에서 보면 좀 반복되는 말씀도 계속 있을 수도 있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말씀을 듣던 기도를 하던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도를 많이 오래 하려고 하면은 그냥 기도를 하려고 하면은 참 어려운데 그 기도가 기도 제목, 기도 자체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기도를 하는, 기도를 받으시는, 우리가 기도의 대상이 되는 그 예수님을 바라보는 주님이 중요하고 또 말씀을 듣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를 듣는 것도 목적은 하나입니다. 결국은 기도하는 것도 설교를 듣는 것도 목적은 뭐냐면 주 예수님이 목적이에요. 살아계신 그 주님을, 그러니까 모든 성경이 예수님 스스로 말씀한 것처럼 예수님 자기 자신을 증거하는 것처럼 우리는 모든 설교와 모든 신앙의 행위를 통해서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냐면 날마다 그분께, 그분과 더욱더 연합하는 겁니다. 어제, 어제도 어떻게 보면 설교 말씀이 서론만 하다 이렇게 마친 부분인데 결국은 제가 보니까 하나님이 이 복음을 전하며 듣는 데 있어서 전하는 자나 듣는 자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뭐든지 자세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 같은 분도 그 하나님의 아들이 복음을 전했는데도 고향에서 사람들이 듣지 않으니까 능력을 많이 행하셨다, 행하지 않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바르게 믿는 것도 중요하고, 바르게 믿는 게 참 중요합니다. 유대인들은 열심히 특심이었지만은 그들이 바른 지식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이 자기 힘써 자기 의를 가지고 하나님에 의해 복종하지 않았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바르게 믿는 것, 바른 복음을 듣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러나 바른 복음을 듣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그 복음을 향한, 그 복음의 실체가 되신 예수님을 향한 간절한 사모함, 진실함이죠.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은 목사님들이 설교하기 제일 힘든 대상이 누구래요? 목사님들 모여놓고 설교하는 게, 목사님들은 벌써 자세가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좀 그런 자세가 있습니다. 왜 막, 자신들이 항상 하는 게 설교이기 때문에 듣는 자 입장에서 쓸 때 뭔 소리 하나 뭐 그런 자세를 가질 수 있어요. 실제로 그런 면이 없지 않을 거예요. 모든 분들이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는 뭐 교육자를 가든 뭘 하든 뭐 제가 그 설교 내용을 몰라서가 아니라 저는 어쨌든 언젠가부터 맨 앞자리에 앉습니다. 그리고 짧은 설교지만 뭐 특별한 집회도 아니고 예배드린 거지만 그 말씀 속에서 뭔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뭔가 깨달아 가지려고 일부러 맨 앞자리에 앉아요. 짧은 시간 설교를 듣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새벽에 말씀을 듣고 기도를 하는 모든 가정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오직 이 약속하신 그리스도, 그 성령으로 충만함 받기를, 이것이 우리의 목적지예요. 그러나 바르게, 바르게. 왜? 하나님은 아무렇게 역사하지 않거든요. 오늘 말씀과도 관련이 있지만 예전에 어느 유명한 인도 선교사님이, 이분은 굉장히 특별한 분이었습니다. 굉장히 엘리트적인, 신앙적으로나 학문적으로나 사람들이 자타가 인정하는 그런 뛰어난 수재였었는데, 그분이 인도로 선교를 떠나는데 선교지 배에서 그 자기가 존경하는 아버지의 친구인 목사님한테 편지가 하나 와서 그 편지 한 통을 뜯어봤습니다. 그 편지 안에는 긴 내용이 없었습니다. 아주 짧은 한 문장이었었는데 그 짧은 한 문장이 이 선교지로 가는 이, 이 친구 아들의 그 마음에 불을 질러버렸어요. 좋은 면, 처음엔 좋은 면에서 아니 굉장히 마음을 불쾌하게 했습니다. 그 내용은 딱 간단해서 편지를 아무개야, 나는 내가 온전히 성령으로 충만함 받기를 내가 계속 기도한다.
가만히 이 글씨를, 이 문장을 딱 뒤집어 보니까 이분 입장에서 아, 그럼 내가 지금 성령이 충만하지 않다는 거야? 아니, 어떻게 성령이 충만하지 않고 내가 선교지로 가나? 내가 정말 선교지 안 가면 나도 내놓을 게 많고 이런 뭐 이런 혼자 스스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너무 속에서 분이 올라오는 겁니다. 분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 갑판을 막 화가 나가지고 막 씩거리면서 속으로 왔다 갔다 하다가 그걸 그냥 내버리지 않고 처음에는 그 편지가 쓰레기통에다 버렸는데 배 밑으로 다시 내려가, 내려가서 그 마음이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그 편지 그대로 이 배가 인도에 도착하기 전에 나에게 이 온전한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 간절하게 정말. 진짜 도착하기 전에 내가 이 충만함을 받지 아니하면은 자기는 선교를 할 수 없다는 그런 비장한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기도했고, 그래서 그가 그 선교사님이 배 밑에서 기도하고 나 기도하고 기도하러 들어갈 때와 기도가 끝나고 갑판으로 올라왔을 때 그는 전혀 새로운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그 선교의 사역을 잘 감당했다고. 여러분 항상 항상 여러분 참 그래서 목사님의 설교에 은혜 받기 제일 힘든 사람들이 목사님들이고 또 한 부류는 사모님들이에요. 예. 사모님들은 교인들이 워낙 목사님들을 볼 때 교인들이 다 성령으로 그렇게 그런 자세로 예배를 드리면 사모님이 뭘 걱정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모님 볼 때는 목사님이 또 오늘도 말 실수를 하지 않나. 왜 말은 또 저렇게 하나. 사람들은 주로 그것만 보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마치 다메섹으로 가던 사울이 회심을 할 때 주님이 하늘에서 이게 그의 불 불렀을 때 같이 가던 사람들은 사울 한 사람은 똑같이 빛이 임하고 소리가 들렸는데 사울 한 사람만 그 소리를 들었다고. 똑같이 그 자리에 있었는데 우리의 믿음의 중심, 신앙의 기초가 항상 여기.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번 주에 원하는 게 뭐냐면 계속 사실 반복적인 거예요. 반복적인 게 뭐냐면 하시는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원함, 간절한 소원, 그 마음을 주님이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말씀을 어떤 면에서는 계속 반복적인 게 뭐냐면 우리의 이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산다고 하는데 우리라는 게 사람이 참 내가 죽었다 한데도 양파 껍질 벗기듯이 하나하나 벗겨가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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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꺼번에 가요. 계속 이 하나의 하나의 복음이지만은 사실은 결국 하나의 복음이지만은 이런 여기 여기 말씀을 통해서 저기 말씀을 통해서 곳곳에 있는 성령 하나님의 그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전하는 것은 이러한 작업을 통해서 우리 안에 우리가 이 복음에 오직 복음에 온전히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갈라디아 교회인들 같이 사도 바울에게 쉽게 말하면 원조 강사에게 가르침을 받던 갈라디아 교인들조차도 그들이 이것이 복음에 깊이 뿌리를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항상 누구에게나 신앙생활도 그렇고 어떤 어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갈 때 항상 사람들이 동일하게 가는 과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처음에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함 받았다가 응? 야 이제는 나는 됐다. 이제는 예수님이면 살 테다. 그러다가 그런데 평생 그렇게 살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얼마 못 가요. 누구나 누구나 다 그렇게 그 하나님이 어떤 우리를 이끄시는 하나의 방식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런 어떤 과정 가운데도 그 그렇게 충만함을 받았다가도 우리에게 항상 모든 사람들에게 어떤 침체라면 침체일 수 있고 좀 냉랭해지는 그런 과정을 겪습니다. 그럼 냉랭해지는 그런 과정이 그러면 내가 완전히 신앙을 잃어버려서 그런 건 그게 아니라 그런 과정을 겪는 겁니다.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다시 회복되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뿌리를 내리는 겁니다. 내가 알았다고 해서 내가 지금 어느 걸 경험했다고 해서 그 자체가 나를 완전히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과정들을 겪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의 말씀을 지속적으로 듣는다는 의미는 바로 그러한 의미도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본론에 들어가서 잠깐 말씀을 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요한일서 오 장 일 절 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예수님이 니고데모에게 네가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죠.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을 모르는 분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삼 장에 나오는 예수님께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 할 수 없다 했을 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말씀하시는 목사님들이 많죠. 저도 사실 그랬습니다. 제가 아는 선배 목사님도 이분은 진짜 성경도 많이 보시는 분이고 기도를 정말 많이 하신 분이고 하나님이 그분에게 은사라는 은사는 진짜 많이 주셔가지고 은사가 충만한 그분 고백으로 말하면은 죽은 사람 살린 거 빼고는 그, 그거 살린 그 사건 그거는 못 해봤는데 죽은 사람 살리는 거 빼고는 모든 역사들이 다 나타날 정도로 은사와 능력이 충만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이천사 년도인가 오 년도에 목회를 그만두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자기에게 답이 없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뭐냐면 그런 능력도 나타나는데 이 복음에 대한, 우리는 그냥 복음에 대해서 그냥 지금까지 들은 대로 거기에만 아, 그것이 뭐 전부인 것처럼 이렇게 듣고 왔는데 자기 하나의, 자기 안에 해결되지 않았던 부분이 있는 겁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게 뭐냐. 물과 성령으로. 그래서 유명하다는 목사님들한테 전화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게 뭐냐. 그런데 자기가 바라는 대답이 아니라 그 자기가 알고 있는 답, 자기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우리가 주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고 할 때는 뭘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고 합니까? 대략 그냥 예수님을 주님입니다 그냥 고백하고, 그리고 예수님 날 위해 죽으신 걸 믿습니다. 뭐 이 정도, 이 정도 그냥 고백하면은, 믿는다고 하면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 그런데 이 목사님한테 그게 성이 안 차. 뭐가 안 맞는 거야. 성경은. 하나님께로부터 난다는 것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것은 여기 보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났다. 이게 뭐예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났다는 말과 똑같은 겁니다. 하나님께로 났다는 것은. 그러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자, 그런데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건 이 말 속에는 제가 지금 우리가 뭘 어떤 제목이 뭐죠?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세우신 목적을 주제를 가지고 큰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 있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죠. 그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예수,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 그분의 실존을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는 예수님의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첫 번째는 그, 그것을 믿어야 되지만은 이 말 속에는 또, 또 다른 더 중요한 하나의 의미가 있는데 뭐냐면 예수께서 그리스도가 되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원래 그리스도셔.
원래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런데 그분은 예수, 예수, 예수님으로 오셔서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어떤 면에 있어서? 여러분, 로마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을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은, 사도 바울의 말씀을 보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은 마치 여러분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은 그 본체가 오셨을 자체, 그분이 이 땅에 오셨을 자체가 그 자체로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 본문에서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 어, 옛날 성경에는, 옛날 개역 한글에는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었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러면 무슨 말씀이에요? 아니 그러면 그전에는 부활하기 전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나? 부활하기 전에는 그리스도가 아니었나? 새벽부터 머리가 아프네요. 아닙니다. 부활하기 전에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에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신데, 그러나 예수님이 그리스도신데 복음은 뭐냐면 예수님이 그리스도신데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 것이 복음이에요. 이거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어요? 왜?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신 이 과정이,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과정이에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과정이라. 아브라함의 약속을 이루는 과정이라. 그래서 그러므로 예수님이 그리스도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난다는 것은, 거듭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관련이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 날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을 전하면서 생명 소유의 길에 대해서 말씀을 했죠. 예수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길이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우리가 그 생명, 약속하신 그 생명을 얻는 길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 길을 내셨어요. 그럼 길을 내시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먼저 하나님이 그 예수님의 약속대로 인간의 몸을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첫 번째 한 게 뭐예요? 그 길을 만들기 위해서 그분이 제물이 되셨어요. 제물.
제물이 되셨고, 그래서 요한복음 이 장에 뭐라고 합니까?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리라. 그랬어요. 사람들이 막 뭐라고 하죠? 아, 이 성전은 지은 지 사십삼 년이나 됐는데 무슨 이 성전 사흘 만에 짓는다고 하냐 그랬더니 성경은 뭐라 합니까? 이 성전은 자기의 육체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은 뭐냐면 제물 되시기 위해서. 제물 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의 제물이 되셔서 죽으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의, 예수님의 육체의 유효기간은 언제까지예요? 삼십삼 년으로 끝입니다. 삼십삼 년으로 제물로서 완전히 사라져버렸어요. 육체는. 주님의 본체는 뭡니까? 그 영이셔서 주님. 인간의, 인간의 이 육체의 몸은 예수님이 잠시 삼십삼 년 동안 가지고 있어요. 제물 되셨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부활하셨죠. 그리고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셔서 어떻게 되면 예수님이 큰 제사장이 되셨어요. 제사장. 여러분 이거 하나, 하나도 빠지면 안 됩니다. 제물, 제, 제물이 되셔서 제물을 믿음으로 거기서 제사가 끝, 레위기 십육 장에 나오는 그 대속죄에 나오는 것처럼 히브리서에는 그 대속죄를 그대로 갖다가 예수님께 적용을 시켰다고요. 예수님께. 제물이 되셨고, 우리가 여러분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도 먼저는 제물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가 필요해요? 제사장이 필요합니다. 예, 제물은 그 제물에 제물을 죄인이 잡죠. 보통 본인이 잡아요. 보통 제사 지낼 때 제사장이 잡는 거예요. 거기서 흘린 피를 가지고 제사장이 대속제는 어디로 갑니까? 성소로 들어가서, 성소에 들어가서 속죄소 앞에서 그 여기서 흘린 피를 가지고 속죄소 안으로 들어가서 피를 뿌림으로 거기서 죄사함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오셔서 제물로 이 땅에 오셔서 성소바, 성전 마당, 마당 뜰, 갈보리 십자가는 뜰이에요. 뜰. 성막 성전을 치면은 그 주님이 죽으심으로 우리 육신의 저주, 죽음은 육체의 죽음은 우리 육신의 저주를 담당한 거예요. 육신의 죽음이 우리의 죄사함을 이루는 게 아닙니다. 우리 육체의 저주를 담당한 거라고. 그래서 그 갈보리에서 흘리신 그 죽음, 그 예수님의 죽으심을 믿어도 우리 육체의 질병에서 놓임을 받는 겁니다. 그 약속이 거기에 있어요. 그러나 죄사함은 어디에서 이루어집니까? 갈보리에서 흘리신 그 피를 가지고 예수님은 제물 대신 예수님 이미 사라졌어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분이 흘리신 그 피를 가지고, 그래서 히브리서 구 장에서 뭐라 합니까? 염소와 송아지 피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 자기의 피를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피를 가지고 성소에 누가 들어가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에서 뭐라 합니까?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래서 성소에 가서, 여러분 죄사함도 어디에 있냐면, 누구에게 죄사함이 있냐면 예수님의 죽으심과 연합하고 영으로 성소에 가 그리스도 연합한 거기 그 안에 죄사함이 있어요. 그 안에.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에서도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사실은 수요일날 말씀드렸지만 결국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는 어디예요? 그리스도 자신이에요. 부활하시 승천하시고 거처가 되신 그 우리의, 우리가 거하게 될 처소가 되시는 그리스도 그분. 그분이 하나님 나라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되시는 게 우리 안에. 그래서 우리 안에 오실 때 하나님 나라가 너희 안에 있을 것이라고 말한 거죠. 그 안에 내가 죽고 그 안에 들어간 사람은 그 안에서 죄사함이 있는 겁니다. 제 말이 아닙니다. 오늘 가서 확인해 보세요. 골로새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그 안에서 죄사함. 갈보리 십자가에서 죄사함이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제가 말씀드렸죠. 국회에서 국민재난지원금 얼마씩 줘라 하고 땅땅땅 두드렸어요. 가가지고 국회 끝나자마자 그 승질 급해가지고 국회 가가지고 주세요 주세요. 줘요 안 줘요? 십 원도 안 줘요. 그 어디 가야 돼요? 읍사무소로 가야 돼요. 인터넷 가서 아니면 스마트폰 앱에도 가가지고 거기 가서 달라고 해야지. 그거 한번 없다니까? 여기로 와야 된다니까. 마치 예수님이 사실은 모든 그 죄사함에 대한 것을 예수님 십자가에서 그것을 위해서 그것을 제정했지만 그것은 어디에서 이루어진다고요? 성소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제사장. 그리고 그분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 우리의 거처를 준비해요. 예수님이 자신의 거처가 되신다. 우리의 거처, 우리 거듭나냐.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는 그 거처 안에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성령이 함께 계시다. 그래서, 그래서 예수님이 나로 말미암아 저거는 아버지께로 갈 수 없다고 해요. 왜? 아버지가 그 안에 계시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 안에 예수님 그리 부활하시고 그 영의 하나, 삼위 하나님으로 이제 삼위 실체, 삼위일체가 되신 거예요. 명실상부한 삼위일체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명실상부한 삼위일체의 그 모양을 이룬 거예요. 그 안에. 근데 그 안에 우리도 껴주는 거야.
거듭난 우리의 영도 같이 껴주는 거라고요. 그 말하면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약속에 관한 아브라함이 약속했던 약속했던 그 약속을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거듭난다는 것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약속. 근데 이 약속은 알아보니까 언제부터 있었어요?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에베소 일 장 삼 절부터 오 절에, 디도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알고 보니까 이거는 아담과 하와가 이 땅에 오기 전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그 계획을 가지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셨다고 했어요. 바로 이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 이 장 십 절 표현을 하면 이제 나는 죽고 내 옛사람은 죽고. 그래서 예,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 말씀을 하면 옛 생명, 옛 생명은 죽어 사라지고 옛, 옛 언약은 사라지고 새 언약, 새 생명, 새 생명은 뭡니까? 그분 자신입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그리스도의 생명과 연합한 생명, 그 생명이 새 생명이에요. 그 안에 살도록 하는 이 약속. 이것이 믿고 이것이 이루, 안에 이루어지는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복잡하게 다 설명을 못해도 성령님의 역사를 통해서 그런 역사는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그러나 이 내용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우리 앞으로 신앙생활에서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 결국 우리가 영적 침체, 영적 침체 하는데 영적 침체가 결국 뭔지 아십니까? 다른 거 아닙니다. 옛사람으로 가면 영적 침체에 빠지는 거예요. 아들의 생명, 생명 밖에는 생명, 아들의 그 생명 안에만 그 생명만이 승리의 길입니다. 그, 그, 그 안에 사는 것만. 나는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스도와만 하나님. 하나님. 거기에 무슨 영적 침체가 있습니까? 그 생명과 하나님. 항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도 아까 말씀드렸던 기도 꼭 특별히 부탁드리고요. 나라, 민족, 교회를 위해서 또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 나머지 하나님은 우리, 우리 것을 하나님이 더해준다고 했습니다. 나라를 위해서, 한국 교회를 위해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